한국 뉴스를 좀 얘기해 드리려고 하는데요. 한국에서 부정선거가 있었다라는 것은 이제 많이들 알고 계시죠. 뭐 배춧잎 얘기도 나오고, 뭐 본드 얘기도 나오고, <laughs> 별의별 얘기가 지금 다 나오고 있습니다. 증거가 나왔는데도 불구하고, 예, 증거가 나왔음에도 불구하고 한국의 언론들은 제대로 보도를 안 하고 있다. 오히려 지금 미국에 있는, 어, 미주 중앙일보에서 기사가 나왔는데, 이 지금 화면에 보시는 이 단독 보도, 신내림 공무원 구속한 강골 검사, 이 얘기가 이제 미주중앙일보에 나와서 오히려 이거를 갖다가 한국에 있는 많은 유튜버들이 퍼다가 나르고 좀 알리고 하는 일들이 지난주에 있었습니다. 그 기사를 쓴 기자가 이제 허겸 기자라고요. 지금 워싱턴 중앙일보에서 편집국장을 맡고 있는데, 이 허 기자가 쓴 최근 기사가 이제 인주 없는데 문계진 직인 불가능하다. 인주에 있는, 그러니까 저 인, 인천에 있는, 인천에 있는 그 도장 만드는 분들하고 직접 통화를 하고 어, 조사를 해서 이제 기사를 정리를 해서 냈습니다. 근데 이것도 역시 지금 이제 한국 언론에서는 제대로 보도가 안 되고 있는 부분들인데, 왜 미국발 보도가 나오니까 그제서야 이제 한국에서 막 가져다가 지금 돌려보고 있는 이런 상황. 그래서 저희가 어, 왜 하필이면은 중앙일보가 이런 기사를 내느냐 뭐 이런 분들도 있고, 그리고 왜 이런 것들이 미국 언론에서는 나오는데 한, 한국 언론에서는 안 나오느냐 이런 얘기도 있고, 그래서 직접 그 허겸 편집국장과 인터뷰를 좀 해봤습니다. 한 삼십 분이 넘는 인터뷰를 했는데 그 중에서 오늘은 좀 압축해서 한 짧게, 아주 짧지는 않습니다만 하여간 짧게 그 어떻게 해서 이런 기사를 쓰게 됐는지에 대해서 좀 전해드리려고 하고요. 전체 인터뷰 내용은 별도로 제가 따로 올려놓도록 하겠습니다. 전체 인터뷰 내용을 정말 보실만 합니다. 저희 기자들이 다 기레기만 있는 게 아니고 나름대로 양심을 가지고 열심히 움직이는 기자들도 있다라는 걸 다시 한번 확인하실 수 있는 좋은 <laughs> 인터뷰였다고 저는 그렇게 생각을 합니다만은, 하여튼 함께 한번 보시겠습니다. 워싱턴 중앙일보의 허겸 편집국장님 연결했는데, 최근에 한국에서 이 사 일오 부정선거와 관련해서 여러 가지 기사들이 나오는데 한국에서는 기사를 보기가 힘들어요. 그런데 미주중앙일보가 기사를 냈다 그러면서 한국의 역으로 알려지는 이런 기-, 보도들이 이루어졌고, 그 기사가 나온 이후에 여러 유튜버들이 또 이 기사 내용을 기반으로 해서 많은 정보들을 좀 전달하는 모습을 저희가 보았습니다. 최근에 인주 이야기까지 해서 시리즈로 지금 계속해서 여러 기사들을 내고 있는데, 이 한국에서도 도대체 이 시-, 이 기사가 어느 신문에서 나온 것이냐, 누가 쓴 기사냐 이런 이야기들이 서서히 나오고 있고 많은 반향을 불러일으키고 있어서 저희가 직접 연결해 봤습니다. 워싱턴 중앙일보의 허겸 편집국장님 자리에 모셨습니다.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네.
네, 그 일단은 이 얘기부터 먼저 좀 시작을 간단하게 해볼까요? 신내림 공무원 기사를 쓰게 된 배경, 이게 단독 보도를 하신 건데.
네.
네.
예, 많은 분들이 아시겠지만 일단 신내림이라는 말이 나온 거는 굉장히 이슈가 됐었죠. 굉장히 뜨거운 감자였었고 정권과도 어떤 식으로든 연결이 돼 있을 거라는 얘기들이 파다했는데 그런 상황이라면은 검사 입장에서는 굉장히 수사하기 부담되는 거는 사실이거든요.
네네.
그런데 그 부분을 뚝심을 가지고 어, 수사를 한 분이 어, 공교롭게도 유월 이십팔일 어, 재검표 인천 연수을 그 대법원 특별 이 부에서 했던 재검표 검증기일 어, 그 유월 이십팔일 어, 그, 어, 선거 무효 그 소송 그 사건을 고발인 조사부터 그 참고인 자격으로 불러서 수사를 하게 되죠.
그렇죠. 음. 음. 네. 네.
근데 그, 어, 내용을 시작했던 분이 어, 월성 원전, 즉 신내림 공무원들을 구속 기소했던, 잡아서, 어, 가두고 기소했던 그 특출난 그 이력을 보이셨던 분이 인천지검장으로 오신 다음에 고발인 수사가 시작된 거였죠.
네. 네.
어, 그 사실을 좀 알게 되고, 어, 한국에서 기사가 나와야 되는데, 어, 어떤, 어떤 영문인지 기사가 안 나오길래, 어, 제가 다루게 된 거였습니다.
네. 네.
그 저도 지금 그게 궁금한데 한국에서는 왜 이런 기사들을 도대체 내지 않는 걸까요?
아, 진짜.
네, 저도, 어, 성구 형님께, 아, 아, 죄송합니다. 홍 대표님께 여쭤보고 싶어요.
<laughs> 네, 네, 네.
저도 왜 한국에서 도대체 기사가 안 나오는지, 그러니까 좀 궁금한데, 어, 어떤 식으로든, 어, 나중에 이 진실이 드러날 거라고 생각되고요.
네.
뭐 이렇게 볼 수 있겠습니다. 모든 기자는 음모론자의 성향이 있다.
음.
사람을 불신하는 성향이 있어서가 아니라 어, 정보 발표를 액면 그대로 받아들이지 못하고 조금이라도 의심하고 저기 안에 어떤 꼼수가 있지 않을까, 정부가 거짓으로 발표하는 게 아닐까, 이런 정도로 생각하게끔 훈련을 받기 때문에 모든 기자는 음모론자라는 생각이 분명히 드는데, 어, 그런 맥락에서 본다면은 합리적인 의심을 제기할 만한 상당한, 어, 어떤 단서들이 포착된 게 사실이고, 그렇기 때문에 그런 문제 제기를 하는 게 맞다라고, 맞는다라고 생각되는데, 어떤 때는 제가 뭐 하는 건가 싶기도 하면서도 다뤄야겠다, 진실을 알려야겠다.
음. 네. 그렇죠. 네. 음.
왜냐, 미국에도 사일오 총선과 관련된 미국, 어, 그 투표권을 행사하려고, 작년에 이제 되지는 않았지만 팬데믹 때문에, 어, 투표권을 행사하려고 했던 많은 그 유권자분들이 계세요.
네.
한국 국적을 갖고 계시는 분들. 이분들에게도 알 권리가 있기 때문에 그분들에게 알리기 위해서, 어, 좀 정말 안타깝습니다.
음. 그렇죠.
안 다루기 때문에 저, 제가 직접 지금 다루고 있습니다.
예전에 한국에서도 기자 생활을 하셨었잖아요.
법원 청사라고 하잖아요. 그 거길 출입하는 곳을 이제 법조팀이라고, 사회부 법조팀이라고 하는데, 그때 이제 서초동 법조타운을 취재를 했었죠.
네네. 네.
예.
아, 예전부터 그러니까 검찰 출입을 좀 했었던, 예, 경험이 있었던.
예, 아, 예, 예. 그때 대검찰청에 출입을 하고 있었는데, 어, 대검찰청 그리고 서울중앙지검 그리고 서울중앙지법 이렇게 어, 기자들이 배치가 돼서 어, 이렇게 서로 나눠서 취재를 하는데 거, 어, 그때 그 팀장을 했었고, 한국에서 충분히 기사가 나와야 된다라고 저는 생각을 했거든요.
음. 네.
기대를 하고.
맞습니다.
근데 어, 홍 대표님도 너무 잘 아시겠지만 안 나오고 있어요.
네.
그, 그러다 보니까 어, 결국은 뭐 제가 기사를 쓰게 된 거죠.
네네.
근데 한 사 년, 오 년 그 검찰을 출입했던 경험으로 봤을 때 제가 좀 납득할 수 없는 거는 재판이나 검찰 수사는 실체적 진실에 다가가기 위해서 합리적인 의심을 제거하는 단계예요.
네. 네.
하여튼 검증 가능하냐 아니면 검증 가능하지 않은 영역이냐 이런 쪽에서 봤을 때 상당히 합리적인 의심을 제기할 만하다라고 한다면 그 얘기는 귀담아 듣고, 그렇지 않은 내용들은 점점 없애고, 그래서 나중에는 정말로 실, 실, 실체적 진실에 다가가서 더 이상 의심할 정도가 안 된다라고 했을 때 이 사람은 징역 몇 년, 뭐 이 사람은 잡아야 된다, 뭐, 뭐, 뭐 구속시켜야 된다 이런 정도로 되는 걸로 저는 이해하고 있거든요. 근데 지금 단계에서는 예를 들면 너무나도 잘 그 이 방송을 보시는 분들은 아시겠지만 배춧잎 투표지 그거 사실 엄청난 일입니다.
네.
그러니까 지역구 후보, 홍길동이라는 후보, 그리고 임꺽정이라는 후보 이렇게 이름이 있는 것과 비례대표는 결코 같은 용지에 있을 수가 없어요.
그럼요. 네.
근데 그게 나왔다는 거죠. 어, 민경욱 전 국회의원이 제기했던 선거 무효소송의 재검표 검증기일에 부장판사, 현직 부장판사가 발견했고 천대엽 대법관이 감정물로 채택했다라는 건 그거는 도저히 거짓말을 할래 할 수 없는 정도의 내용이 나온 거예요.
음. 음. 그렇죠.
그렇다면은 합리적인 의심을 제거하기 위해서 대법원이 즉시 직권으로 자신들의 어떤 권한으로 어, 선관위에 다시 한번 그 서류를 내라, 또는 왜 원본 이미지 파일이 없냐, 이거 어떻게 된 거냐, 뭐 이런 정도로 분위기가 갔어야 되는데 전혀 그렇지 않게 분위기가 흘러갔죠.
음.
일종의 봐주기식으로 갔다라고 해도 무방할 정도의 내용들이 있었던 겁니다.
네.
그러니까 저는 그게 합리적으로 이해가 안 가고, 부정선거를 주장하는 사람들의 주장을 어, 이렇게 말하는 사람들의 주장을 일축하고 음모론으로 싸잡아서 비난하는 과정, 그럼 그 책임 누가 있겠냐?
네네.
그 책임의 귀책사유는 결국 대법원이나 큰 범주로 본다면 검찰 또는 어, 정부, 정부 선관위를 포함한 정부에 있다. 그거를 해소해야 된다는 거죠.
음.
정말 저기 여기저기서 의심을 하고 있다면 당신들 그런 얘기 하지 마. 일로 와서 뚜껑 열고 판도라의 상자 열고 이거 한번 봐봐. 일 번부터 이 번까지. 그리고 이거는 그날 만들어진 원본 파일 여기 있어. 다 증명하고 그다음에 숫자 이백 표 중에서 숫자 세서 백이십 표 원래 당선됐다고 한 사람 맞아 안 맞아? 그대로 맞지? 팔십 표로 떨어진 사람 맞지? 이렇게 해야지 남, 어, 합리적으로, 합리적인 의심을 제기한 분들에게 납득할 수 있을 정도로 설득을 하는 건데 지금 그런 과정이 전혀 없다는 거예요. 그렇다면 음모론을 누가 부추겼냐라고 저는 오히려 묻고 싶은 거예요.
음.
어.
그런 차원에서 이제 기사를 쓰게 된 거죠. 얘기가 좀 길어졌습니다. 예.
아, 예, 예. 지금 뭐 말씀하신 내용 저희 백 퍼센트, 백 퍼센트 공감을 합니다. 사실 기자들 입장에서는 그 합리적 의심이라는 부분 굉장히 중요한 부분이거든요. 비판적인 시각을 가지고 이것이 정말 팩트인가를 어, 확인하는 작업이 기자로서 굉장히 중요한 작업이기 때문에.
네, 맞습니다. 예.
예. 근데 지금 이제 마침 또 그 검찰 출입을 했던 경험이 있다 보니까, 아, 검찰에서 이 정도면은 분명히 기사로도 나와야 할 법한 상황인데 기사가 나오지 않는, 네.
그렇죠. 예.
이게 참, 예.
안 나오고 있죠. 예.
뭔가 좀 이상한 냄새가 자꾸 나는 건 분명한 사실이에요.
<laughs> 예, 홍 대표님도 저도 뭔가 짚이는 거는 있지만 아직 그 부분을 얘기할 수는 없는 단계가 좀 안타까운데.
분명 저희도 궁금합니다. 그게. 네. 그 저희도, 예, 저희도 안타까운 게 팩트가 저희 눈앞에 팩트가 딱 잡혀야지 저희도 사실은 속 시원하게 기사를 탁 쓸 텐데 뭐, 뭐 멀리 미국에 떨어져가지고 팩트를 여기서 잡는다는 게 사실 또 말이 안 돼.
네, 네, 네. 예.
예, 어,
눈으로 볼 수 있는 것도 아니고 직접 누구를 만날 수 있는 것도 아니고, 저는 이번에 그 한국의 그 인천 연수구에 인쇄업자 하시는 분들한테도 전화를 해봤어요.
그러니까요. 네. 음. 네, 네.
답답한 거예요. 취재하고 싶은데 <laughs> 답답한 겁니다. 예.
민의원에 대해서는 어떤 생각을 가지세요? 민의원 지금 소송 진행되고 있는 것은 무효 소송이니까. 네.
예, 저는 그분이 그 지각 변동을 이끌 거라고 생각합니다.
어떻게 중앙일보가 이런 기사를 냈느냐라고 또 이야기하시는 분들도 계시고 해서.
예, 한국중앙일보하고는 예, 제가 입장을 대변하지는 않고요.
<laughs> 네.
그 부분은 좀, 예, 그렇게 잘 생각해 주세요.
네. 예, 그, 이렇게 기사 하나 써주시는 게 어, 한국에 계신 분들 그리고 또 우리 동포들도 마찬가지고 자유우파 쪽에 있으신 많은 분들 입장에서는 너무나 하- 아, 단비 같은 그런 기사예요. 사실 그, 그분들을 대신해서 제가 감사의 말씀드리고요.
아, 제가, 제가 감사합니다.
예.
예.
예. 앞으로도 계속해서 좀 진실 보도, 예, 남들이 안 하는 보도, 예, 우리라도 해야 되겠다. <laughs> 이 보도 좀 계속해서 정진해 주시길 정말, 예, 부탁드립니다.
네. 감사합니다. 짧게 말씀드리면 여전히 이 부분이 진실이 아니라고 말씀하시는 분들 계세요. 그분들도 다 존중하고요.
음.
그런데 정말로 합리적인 의심은 기자들로서는 제기하는 게 맞습니다. 팩트만 보도하면 좋지만 정부는 항상 진실만을 얘기하지는 않아요. 그렇기 때문에 정부가 거짓을 말하는 경우에는 의혹 제기를 안 하고 팩트를 얻어가지고 보도한다고 하면 정권 한 세 번, 네 번 바뀌어야지 됩니다.
음.
보도 못해요.
맞습니다. 네.
그렇기 때문에 합리적인 선이라면 문제 제기를 해야 되는 게 맞다라고 저는 생각이 듭니다.
네. 예, 진짜 오래간만에 제대로 된 기자 정신을 본 것 같습니다.
아, 아닙니다.
<laughs> 아, 네.
제가, 어, 왜냐면요, 홍 대표님 방송을 열심히 봐서 그래요.
네. 아유, 아유, 별 말씀.
<laughs> 많이 봐주세요.
예, 예.
네.
아유, 예, 감사합니다. 귀한 시간 내주셔서 정말 감사합니다, 허 국장님.
네, 감사합니다. 네.
한국에서 벌어진 부정투표의 문제, 이 점에 대해서는 공병호 티비에서 굉장히 자세하게 내용을 다룬 것이 있습니다. 한 두 시간 분량 정도 되는기는 하는데 공병호 티비 들어가 보시면은 그 공병호 박사하고 다른 유튜버들이 함께 이 부정선거에 어떤 문제가 있었고 어떻게 조직적으로 그러한 부정선거가 이루어졌는지에 대한 추정, 이런 것들이 이제 의혹, 이런 것들을 잘 정리해 놓은 것이 있습니다. 며칠 전에 올라왔으니까요. 한번 꼭 그 참고해서 보시면 되겠습니다. 허겸 기자가 이 검사장, 그러니까 이제 인천지검장에 대한 이야기를 쓰자 지금 인천지방검찰청 앞에는 엄청나게 많은 화환들이 지금 쭉, 예, 정의의 칼날을 뽑아들어라 하는 그 응원하는 그런 화환들이 줄지어 서 있다라는 사진이 지금 올라와 있는 것을 저희가 볼 수 있었고요. 그리고 지금 선관위의 조해주 상임위원이 지금 사퇴를 했다, 사표를 냈다라는 이제 보도가 나와 있죠. 시사저널에서 나온 보도인데 임기 육 개월을 남겨두고 있는 상황인데 청와대 인사수석실에다가 사의를 표했다. 근데 보통 이렇게 그 선관위의 상임위원이 임기가 끝나기도 전에 먼저 사임하겠다라고 이렇게 사표를 내는 그런 경우는 아주 지극히 이례적이라고 합니다. 그래서 왜 이런 일이 벌어졌겠느냐, 뭐 이제 이런 일들, 얘기들이 지금 오가고 있는 이런 상황입니다. 부정선거의 증거는 지금 나와 있습니다. 그러니까 부정선거라는 것은 분명한 사실이고 지금 한국에서 처리돼야 되는 부분은 어떻게 할 것이냐, 선거를 무효화할 것이냐, 아니면 그래서 재선거를 할 것이냐, 아니면 그 선거에서 당선자가 부정으로 당선이 된 거니까 차등단, 차, 차점자가 이제 당선이 되는 것으로 처리할 것이냐, 이런 부분에 대해서는 이제 한국 법원이 어떤 지혜를 발휘해야 될 부분이 아닌가라는 생각을 저희가 해봅니다. 미국의 선거하고는 약간 좀 상황이 다르긴 합니다만은 어쨌든 비슷하게 돌아가는 부분들이 있죠. 언론사들이 그냥 하나같이 한통속이 돼가지고 전부 다, 다 부정선거 그러면은 무조건 그런 거 없었어 라는 식으로 은폐하려고 하고, 어, 축소하려고 하고 이런 것들이 이제 언론사들이 다 그런 태도를 보이고 있다라는 점, 상당히 좀 창피한 얘기입니다만은 그러니까 이제 그런 비슷한 부분들이 있다라는 거. 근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예, 지금 뭐, 어, 허 국장도 그런 얘기를 했습니다만은 받아 적게 하는 게 기자들이 아닙니다. 사실 받아 적게 하는 거는 그 기업의 홍보실이나 단체 홍보팀장이 하면 되는 일이죠. 예. 근데 언론사들이 하는 일은 사실은 watchdog 아닙니까? 예. 자꾸 개에 비유하는 거 저희 별로 안 좋아하긴 하는데 어, 어쨌든 저희는 지켜보는 사람들이고 그것이 사실인지 아닌지 진짜인지 아닌지를 판단하고 그리고 국민들에게 전달을 해주는 역할을 하는 것이기 때문에 그래서 그냥 포터가 아니라 리포터가 돼야 되는 이유가 이제 그런 것인데요. 근데 어쨌든 그런 그 기자 본연의 임무에 충실한 분들이 아직 있다라는 거 여러분 좀 기억해 주시고 계속 응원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